안녕하십니까, 카맨아이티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렉스턴 시리즈 이천십팔 년식 빈 넘버상 이천십구 년식 차량인 지포 렉스턴의 어, 스마트키 등록에 앞서서 어, 반드시 필요한 림프홈 모드에 대해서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림프홈 모드라는 거는 어, 키가 모두 없어진 상태에서는 시동키 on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스마트키 등록이라든지 다른 기타 기능들을 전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 시동키 on을 해주는 역할이 바로 림프홈, 집으로 돌아간다는 의미의 림프홈 모드를 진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 뭐 예전에도 과거 현대기아 차에도 있었지만 주로 요즘에는 쌍용차에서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승용 클릭해 주시고요. 쌍용, 일단은 요거는 렉스턴 시리즈로 가시면 됩니다. 렉스턴 시리즈의 지포 렉스턴이기 때문에 지포 렉스턴에 클릭해 주시고요. 어, 림프홈 모드 기능은 요 스마트키 모듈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스마트키 모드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어, 보시, 아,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림프홈 모드는 시동키 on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시동키 on을 스캐너로 진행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 별도로 시동키 on을 하실 필요 없이 스마트키 모듈 십육 핀 커넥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은 통신이 정상적으로 진입이 되고요. 여기서 특수기능에서 음, 림프홈 모드라고 되어 있는 요 기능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안내 문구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실행하시겠습니까? 물음에 그냥 엔터 버튼 눌러주시면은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스캐너에서 이씨유한테 명령을 여러 차례 던져서 이씨유가 스스로 림프홈 모드를 시동키 on 모드를 할 수 있게끔 진행이 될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시동키 on이 진행이 된 겁니다. 시동키 on이 되고 림프홈 제어가 완료되었다는 안내문구가 끝나면은, 어, 이 림프홈 모드 기능 자체는 끝이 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막바로 스마트키 transponder 코딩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시지 마시고 이렇게 시동키 on이 되시면은 기능을 한번 끊고 기능을 한번 종료해 주시고 스마트키 등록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음, 시동키 on이 안 된 상태에서 통신을 진입하는 것과 시동키 on이 된 상태에서 통신 진입하는 게 방식이 약간 틀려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어, 그 부분은 저희가 세세하게 안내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뭐 주로 차이가 이제 센서 데이터가 나오면은 어, 센서 데이터나 뭐 고장 코드가 나오면은 시동키 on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통신이 된 거고요. 그런 내용 없이 아까처럼 특수기능 하나만 나온 경우에는 무조건 림프홈 모드만 진행해 주시는 게 좋다는 점, 어, 이해해 주시고, 어, 그렇게 기능을 종료해 주신 다음에 이 다음 항목에서 스마트키 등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